아, 샤케리님, 가조좌 사조만 카운터를 어떨까요? 한번 봅시다. 정욱으로 사조만 카운터 기병이죠. 가후 대신 정욱, 백미 허점 공략. 그냥 가조좌도 괜찮지 않나? 오늘 그러고 보니까 1월님 그 가이드 떴던데? 그거 한번 봅시다. 가조좌 상대로 뭐 이런 게 없나? 사조만 사마방 이게 그건가? 사조만인가? 3세가후 가조좌 80%인데? 그냥 가조좌만 해도 좋은데? 가조좌 하시죠 그냥. 태의방 등갑 55%. 제가 이걸 한번 본 이유가 왜냐면 정욱도 좋은데요. 가후도 그냥 좋아. 뒤섞인 이소도 있고 이게 혼란이 걸리는데 사조만이라고 하면 이제 걔네가 뭐 정화가 딱히 없잖아? 걔네가 뭐 초선차전에다가 관상 같은 걸 두 개 다 든다 하면 모르겠지만 사실 뭐 초선차전에 관상을 들어도 사실 정욱이 조금 힘들 수 있잖아요. 사실 정화가 많이 돼버리면 정욱이 데미지도 주고 그냥 혼란으로 상대 딜 못하게 만들면서 서로 막 딜 하게 만들면서 가조좌가 낫지 않을까. 그냥 여러모로 혼란의 마스터. 예로부터 이 사조학 시리즈한테는 가조좌가 약이었어요. 기병이라는 점, 그리고 혼란이라는 어떤 특수성. 딜을 거의 뭐 사마의가 다 하고 조금 나머지를 이제 학소가 했었는데 그런 부분을 쳤을 때 거기다가 유혹이 들어가 있다. 혹시 사조만에 유혹을 놓쳤다. 조조가 유혹을 들고 있다 했을 때 사실 가후는 오히려 좋아. 혼란 걸려있으면 데미지도 더 많이 들어갈 수 있고 자기는 혼란 잘 안 걸리고 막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굳이 바꿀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 좀 드네요. 가조좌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측면에서. 제 홍콩 섭 계정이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다. 누군가에게는 별거 없는 계정이겠지만 저에게는 추억이 담겨있는 어떤 저만의 페라리랄까요? 페라리를 이제 공수해오는 그런 느낌입니다.
계정 4개 달리고 한번 달려볼까? 이제 이번에는 계정 4개가 한 서버다. 이제부터는 떨어지지 말기. 사실 나머지 한 개 덱이 또 한 개 계정이 남아있긴 해요. 걔 데리고 와야 되는데. 그 서버는 아예 그냥 한국 서버보다 더 늦어졌어요. 글로벌 하는 게. 맨날 샐러드만 먹으면 진짜 몸에 기운이 없고 살은 쭉 빠지던데요. 하루 두 끼 샐러드 한 끼 일반식 먹으니 2주 만에 4kg 빠짐. 원래 몇 킬로셨는데요? 저는 원래는 이런 식이는 안 좋아하는 편이야. 난 그냥 운동해서 살 빼자 이런 주의거든. 자, 또 한때 체지방 10%까지 갔던 살창이었기 때문에 식이요법은 거들 뿐. 중요한 건 이제 운동이다. 벤치와 데드리프트가 나를 만드는 것이다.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. 근데 나이가 들고 제가 사실 회사 헬스장에서 운동하다가 허리 디스크 터져가지고 그 이후로 또 헬스를 좀 안 하게 됐어요. 아, 이젠 헬스를 하면 안 되겠더라고. 그러니까 그 운동 때문에 터진 건 아니고 원래부터 허리가 좀 안 좋았어. 아, 그 시기 때 허리가 계속 안 좋은 거야. 그건 제가 이제 느끼고 있었어. 이거, 아, 허리 좋댔다. 언젠가 터지겠다 싶었는데 그날따라 왠지 내 힘이 넘치더라고, 진짜. 그래가지고 바벨로우를 하는데 막 한계가 안 보여, 나한테. 한계가 안 보여, 한계가. 내 몸에 한계가. 그냥 계속 들 수 있는 거야. 진짜 내가 헐크 된 것처럼. 그러다 갑자기 어느 순간 뚝 그래가지고 디스크가 터졌습니다. 딱 그 터지고 나서 지금 진짜 절망적이야. 아니요? 몸풀기도 다 하지, 다 하는데 그것도 웃긴 게 들고 있다가가 아니라 딱 놓을 때 긴장이 다 풀리고 이제 복압이 있잖아. 복압이 있어야 이게 딱 잡아주는 건데 터졌어요, 그때. 바벨로우를 그때 한 70kg, 80kg? 그거 있잖아. 화강밤조. 그거였어. 죽기 전 마지막 불태워버렸어. 내 허리가.
그날따라 좋더라니, 힘이. 해강반조야?